잠깐만, 근데 조금 멀리 있는데 이 층인지 일 층인지 모르겠거든.
상대 또 러쉬 있거든? 어, 온다!
어, 우리 어, 온다 온다 온다.
온다, 온다.
저기 저기.
어디 쪽이야?
일로 온다. 와, 조합 개오반데, 이거?
밖에 밖에 한 명, 두 명.
나 나 죽을 수도 있어.
나 B쪽 볼게.
저기 들어오거든. 들어왔다 들어왔다.
아이고, 아이고.
아무도 안 보네.
어, 뒤에 왔다, 뒤에 왔다.
뭐야.
저기요. 두 명. 두 명.
라이언하고 애쉬 뒤로 왔어.
여기 두 명.
어디? 여기?
크리형 오른쪽이에요. 그 오른쪽 벽. 네, 그쪽.
감사합니다. 아, 씨발, 라이언.
어... 여기 여기. 필수 여기. 여기 두 명, 여기 두 명, 두 명이고.
가만히 있어요. 돌아서 할게요. 돌아서 한중.
위로 올라왔어, 위로 올라왔어. 나이스 나이스. 형 뒤에 있거든.
저거 개꿀입니다.
아, 아,
여기 있거든.
어디 어디?
여기 여기.
여기 있다.
여기 바로 앞에.
벽, 그 구멍 뚫린데, 구멍 뚫린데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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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거 쏘다 에임이 풀려해서. <laughs> 아, 미치겠다, 진짜.
자리 바꾸고 와.
끝나고 바꿔야지.
아, 이거 랭크 하고 와야죠.
근데 아니면 그냥 아예
나이스.
떨러 갈 거지.
캐.